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어제 이재명 대표가 열한 시간 만에 귀가했습니다. 예상했던 증거라고는 단 하나도 제시를 받지 못했다 하고요. 지금 야당 대표 때려잡기만 하고 있는데 정부는 그럴 힘으로 경제, 민생, 한반도 전쟁 위기를 대비하는 데 에너지를 쏟으라고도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오는 십이일 이 차 출석을 통보했다고 하는데요. 날짜를 협의해서 다섯 번째든 여섯 번째든 나가겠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참고로 수원지검에선 언론에 문자를 보내며 이재명 대표를 맹 비난하고 있는데요. 이에 민주당에선 이재명 망신주기에만 열 올리고 있다. 증거라고는 단 하나도 제시를 하지 못해놓고 저렇게 망신주기만 하냐. 추악한 언플도 적당히 좀 해라. 이렇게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그러면서 정치검찰에 질문을 했는데요. 쓸데없는 얘기들로 조사에 긴 시간을 보내게 한 이유는 뭐고, 결국 이건 검찰의 의도된 질문에 검찰이 원하는 답을 했어야 되는 거냐. 답정너 수사에 대응한 정당한 권리 행사로 이재명 대표는 조서 서명 날인 거부를 했다는 겁니다. 결국 이렇게 변변한 물증 하나 없이 관련자들의 오락가락하는 진술만으로 정치 수사를 이어가는 건 임계치를 넘어섰다는 비판도 나왔고요. 최근 뉴스타파가 사과를 하며 김만배 신학림 녹음 파일을 공개하지 않았습니까? 이에 이재명 대표는 보니까 기획 인터뷰가 아니다. 그래서 검찰을 향해서 공작도 아닌 조작이라고 비판의 목소리를 내기도 했습니다. 뉴스타파에선 일단 공개된 커피숍에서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눴고 김만배에게 불리한 내용도 많고 여러 차례 입단속을 하는 정황도 포착됐다. 이런 입장을 전했고요. 중요한 건 둘의 대화가 이십일 년 구월 십오일이고 윤석열이 대선 후보로 확정된 건 두 달 뒤인 십일월 오일이기 때문에 두 사람이 대선에 영향을 미칠 계획으로 의도적 인터뷰를 했다고 보긴 어렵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이런 상황을 두고 민주당 정치인들은 정치 공작이라고 본다. 공작도 아닌 조작이다. 이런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고요. 이런 와중에 윤석열 대통령은 이번 주 중에 문체부, 여가부 등을 개각한다고 합니다. 국방 라인은 일괄 교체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데요. 문체부, 여가부, 국방부 장관 후보자를 귀국한 직후 지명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 정말 기가 막힌 건 바로 여기에 나온 이름입니다. 문체부의 유인촌, 여가부의 김행, 국방부의 신원식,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고요. 이외로도 김용현, 임호영 씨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권 관계자라는 사람의 얘기를 들어보면 여전히 국정 철학을 제대로 반영하고 있냐 이런 의구심이 대통령실 내부에 있어서 일부 부처들을 개각한다는 거고요. 홍범도 장군 흉상 이전 문제를 오히려 정부가 우세한 쟁점으로 가져갈 수 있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제정신들이 아니란 말밖에 안 나오고요. 이러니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빨리 탄핵이 답이다. 대통령실부터 바꿔라. 유인촌 김행이 웬 말이냐. 국정 철학이 있기는 하냐. 인재풀이 너무 없다. 이런 반응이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고요. 최근 국민의힘에선 허은아 의원이 또 논란을 키우기도 했습니다. 김현숙 여가부 장관에게 여가부 폐지는 어떻게 된 거냐 이런 입장을 전한 건데요. 이걸 두고 당 핵심 관계자는 허은아 개인의 생각이라며 당론으로 볼 수 없다, 또 이렇게 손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은 지킨다는 겁니까? 만다는 겁니까? 이렇게 여가부 장관 후임으로 김행 씨를 데려온다 하면 이건 폐지 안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럴 거면 대선 때 왜 그렇게 난리를 친 겁니까? 이후로도 지금 한동훈 장관이 몰타와 안도라에 출장을 간다는 게 부산 엑스포 유치 활동은 말이 안 되는 명분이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 또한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